자동차 애호가 여러분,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럭셔리 브랜드 제네시스에서 출시한 최신 전기차 모델 2026 제네시스 GV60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인트로. 2026 제네시스 GV60은 제네시스의 첫 전용 전기 SUV로서 전기차 시장에서 한층 더 발전된 기술력과 럭셔리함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이전 모델들과 비교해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성능과 디자인, 그리고 다양한 편의 사양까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디자인. 2026 GV60은 제네시스만의 고유한 디자인 언어인 역동적인 우아함, dynamic elegance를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전면부의 crest 그릴과 두 줄 디자인의 쿼드 램프는 제네시스의 아이덴티티를 명확히 보여주며 공기역학적 설계로 인해 정비 효율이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후면부 역시 날렵하면서도 견고한 인상을 주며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eGMP를 바탕으로 한 넓은 실내 공간이 특징입니다. 성능 및 주행거리. 2026 GV60은 두 가지 모델로 출시됩니다. 스탠다드와 퍼포먼스 모델입니다. 스탠다드 모델은 후륜 구동 기반으로 최대 320마력, 퍼포먼스 모델은 사륜 구동으로 최대 430마력의 강력한 출력을 자랑합니다. 주행거리는 WLTP 기준으로 최대 500km를 목표로 하고 있어 장거리 운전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기술 사양. 이번 GV60은 최신 기술이 대거 탑재되었습니다. 제네시스의 디지털 키 2.0을 통해 스마트폰으로 차량을 제어할 수 있으며 12.3인치 듀얼 디스플레이와 증강현실, AR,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운전 편의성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OTA 기능을 통해 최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안전 및 편의 사양. 제네시스 GV60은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를 갖추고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선 이탈 경고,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이 기본으로 제공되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과 주차 보조 시스템도 한층 더 진화하여 운전자가 느끼는 부담을 최소화합니다. 전기차 인프라 및 충전 기술. 2026 GV60은 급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10%에서 80%까지 충전하는 데 단 18분이 소요됩니다. 800V 고전압 시스템 덕분에 충전 시간이 대폭 단축되었으며 다양한 충전 네트워크와의 호환성도 강화되었습니다. 또한 VEL 기능을 통해 외부 전자기기를 차량 배터리로 충전할 수 있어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도 유용합니다. 실내 인테리어 및 편의성. GV60의 인테리어는 고급스러운 소재와 최신 기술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친환경 가죽 시트와 리사이클 소재를 사용하여 지속 가능성을 고려하였으며 ambient light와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감각적인 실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또한 실내 소음 감소를 위한 active noise canceling 기술이 적용되어 조용하고 안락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총평. 2026 제네시스 GV60은 전기차 시장에서 제네시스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는 모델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 그리고 최첨단 기술력까지 겸비한 이 차량은 전기차 구매를 고려하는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제네시스가 보여줄 혁신과 발전이 기대되며 GV60이 전기차 시장에서 어떤 반향을 일으킬지 주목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유익한 자동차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